K리그2 2019 2라운드 경기가 되겠습니다. 광주 대 아산의 맞대결을 이주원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홈팀 광주 선발 라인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진영 골키퍼고요. 이시영, 이한도, 김진환, 이으뜸, 최준혁, 박정수, 여름, 이희균, 펠리페, 엄원상이 먼저 그라운드를 밟겠습니다. 이에 맞서는 원정팀 아산의 선발 라인 또 살펴보겠습니다. 양형모 골키퍼입니다. 김준수, 김동진, 이한샘, 김도혁, 안현범, 주세종, 이명주, 오세훈, 고무열, 김민우입니다. 휘슬 소리와 함께 두 팀의 전반전 출발했습니다. 왼쪽 푸른색 유니폼이 원정팀 아산이고요. 오른쪽에 노란색 유니폼이 홈팀 광주가 되겠습니다. 감히 이야기 드리겠습니다만 K리그2에서 볼 수 있는 매치업 중에 제일 흥미롭고 좋은 매치업이 아닐까 싶은 경기거든요.
그렇죠. 네, 떨구긴 했어요, 일단.
예. 박스 안쪽 왼쪽 밀어줍니다. 이으뜸이에요. 왼발 날카롭죠?
오, 네. 다시
이거 수비 제대로 안 됐습니다. 박정수 왼발 크로스 펠리페 크로스 방타 골!
싸움을 붙였는데 펠리페! 아, 골대! 다시 한번, 와! 펠리페!
펠리페 1대0 광주입니다.
와, 왼쪽에서 크로스가 두 번 연속 날라왔는데 처음에는 대응을 해냈어요.
예,
근데 두 번째는 크로스가 올라왔는데 앞뒤에 둘러싸져 있는 그런 펠리페의 모습인데 그걸 이겨냅니다.
그렇습니다. 첫 번째 헤딩 슈팅 크로스바를 맞았지만 재차 다시 한번 머리로 밀어넣으면서 두 번의 머리 득점을 만들어내는 펠리페입니다.
광주에서의 왼쪽 공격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또 크로스가 좋은 이으뜸 선수가 있기 때문에 왼쪽에서 크로스가 활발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대응을 할 필요가 있었단 말이에요.
예. 아, 순간적으로 펠리페 앞에 두 명의 수비수가 있는데 그걸 다 이깁니다.
아, 네. 둘러싸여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키가 크고 힘이 좋기 때문에 그걸 이겨내고 헤딩을 했어요.
예.
골대를 맞고 흘러나온 볼. 집중을 안 하면 재차 슈팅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 끝까지 집중해주면서 쓰러져 있는 양형모 선수가 대응할 수 없는 그곳으로 볼을 갖다 놓습니다.
김민우 돌아 들어가죠.
잘 줬어요. 네.
땅볼 크로스. 아, 지금은 잡지 못했어요.
역습입니다.
아산의 역습이에요.
자, 4대3.
빠르게 올라옵니다.
4대3이에요.
자, 수비수가 3명 왼쪽 측면 선택할지 왼쪽으로 선택했어요.
키퍼요.
아, 자, 이명주가 일단 잡긴 했습니다만 오른발로 크로스 올려줍니다.
네. 수비수가 다 들어왔고요. 자, 광주 내려오는 속도가 굉장히 빨랐죠.
그러네요. 끊어냈습니다. 김봉래, 김도혁 왼발 슛 빗나갑니다. 엄원상
사이 패스 좋아요.
뒷공간 쪽으로 들어갑니다.
안 나가요.
오른발 크로스 시도 쫓아 들어왔고요.
뒤에서 와, 아, 네.
살아있어요. 아하!
야, 순간적인 침투 너무 좋았네요.
이으뜸 코너킥입니다. 왼발 오 이희균이에요. 잡아놓고 왼발 슈팅 펠리페 골!
오! 아! 가볍게 넣습니다.
펠리페 멀티골 2대0 광주입니다.
네.
와, 박스 안에서 정말 차갑네요.
야, 이렇게 간단하게 방향을 바꿔놓으면서 득점을 해내는 펠리페예요.
그러니까요. 네. 본인에게 올 거라고 예상을 못했는데 어쨌든 왔을 때 예상 못하니까 그거를 갑작스럽게 온다고 해서 힘있게 쳐다보면 정확한 임팩트가 나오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의 몸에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방향만 딱 바꿔놓는, 이러면은 많은 시간이 필요하진 않죠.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정말 침착하고 지금 박진석 감독도 좋아할 수밖에 없는 장면.
그러니까 맞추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었어요.
다시 볼까요?
계속적으로 골 area 부근에 볼을 붙이고 있는 코너킥을 했는데 여기서 이건 약간 슈팅이 가미되는 상황이었는데 와, 그냥 맞춥니다.
이희균. 아, 센스 있습니다.
네, 이거를 뭐 당황해가지고 잡던가 아니면 강하게 때리려던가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정확한 슈팅이 안 나오는데 그냥 뭐랄까요, 그냥 벽이 된 느낌?
그렇죠. 네.
그냥 그렇지, 그런 느낌이에요.
반사만 시키는 느낌입니다. 예.
네.
고무열입니다.
자, 협력 수비 사이 패스 잘 받고요.
사이로 빠졌어요. 모서리 부근 오른발 슛!
오! 아우, 네.
또! 오, 고무열.
아, 과감합니다.
네.
마지막 살리나요?
빠르게 올라와요. 자, 오른쪽 측면에 박민서가 있고 왼쪽에 이명주입니다.
좋은 패스예요.
이명주.
사이 패스, 아, 읽었어요.
아, 이게 끊기네요.
네.
아, 패스 선택은 좋았습니다만 김진환이 먼저 차단을 했고요.
네.
펠리페가 쫓아가는데요. 양형모 키퍼 쪽으로 길게 처리. 이렇게 휘슬을 울리면서 전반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펠리페 멀티골, 광주가 2대0으로 리드하면서 홈 개막전을 기분 좋게 전반전 마무리했습니다.
양형모 골키퍼도 오늘 두 골 다 그러니까 기분 좋은, 그러니까 물론 골이라는 게 실점하게 된다면 기분 나쁘겠지만 아, 굉장히 찝찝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찝찝하죠. 네. 내주고 들어가죠. 펠리페 2대1 패스. 우측면 엄원상이에요. 엄살라 오른발 슛!
어! 와!
빗나갑니다. 아, 정말 아깝게 빗나갔습니다.
이거 진짜 살라 같았어요.
예.
네. <laughs> 선수들이 많이 터프해졌어요.
예.
네, 확실히 터프해졌다는 것을 후반 초반에 좀 느낄 수가 있죠.
오! 자, 지금
카드가 뒷주머니에서.
아, 주세종 빨간 카드예요.
아! 주세종! 아, 경험 많은 선수가 저런 실수를 하나요? 이건 아, 팔꿈치를 썼어요.
아, 이거 팔꿈치로 가격을 하려는 듯한 장면이 눈에 보여요.
네네. 아, 그렇습니다. 네.
자, 온필드에서 보고는 있네요.
근데 금방 확인했거든요.
예.
금방 확인했는데.
보겠습니다.
자, 볼까요?
자, 지금 비디오 판독에 들어갔고요.
네, 주심의 판단은 나가러 갑니다.
원심 유지입니다. 이건 충분히 퇴장이 나올 수가 있는 장면으로 판단을 했습니다.
네. 주심의 판단 나가러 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어떤 것도 주지 않고 어설프게 뭐 카드나 레드카드나 옐로카드가 늦게 나오게 된다면은 선수들이 자기 마음대로 이제 판단을 하고 흥분을 하고 충돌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죠.
그렇죠.
네.
펠리페예요. 왼발 슛 골!
아! 원샷 오케이!
펠리페 해트트릭!
와, 슛의 퀄리티가 왜 이렇게 좋나요?
오른발 왼발 머리 지금 다 써서 퍼펙트 해트트릭을 완성시키는 펠리페입니다.
엄청나고 또 엄청납니다.
아, 펠리페 굉장하네요.
아니, 박스 안에서의 그것도 지금 다른 선수들도 아니고 아산 선수들, 이 선수들은 리그1에서 잔뼈가 굵은 선수들이에요.
그럼요.
리그1에서 적어도 한 시즌 이상은 주전으로 활약했던 선수들이 태반이 몰려있는 팀을 상대로, 와, 펠리페가 해트트릭을 합니다.
네, 다시 보겠습니다. 이 전장면서부터 사실 여름과 이 엄원상의 플레이가 좋았고 왼발로
아, 클리어. 김준수 클리어 너무 좋지 않네요. 오늘 아산 선수도 클리어가 계속 세컨 볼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지만 이거 왼발 발등.
예,
아, 네.
시원하죠. 밀어줬죠. 여름 크로스 헤딩 골!
어! 골!
4대0 광주입니다.
아, 완벽하네요.
자, 이렇게 완벽한 헤딩을 만들어냈고 김진환까지 득점에 가세하면서 스코어가 넉점 차로 벌어집니다.
네. 홈 개막전에 이보다 더 좋은 결과는 없습니다.
예,
네, 완벽합니다. 그리고 아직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죠. 펠리페 해트트릭에 이어서 김진환도 헤딩골을 만들어냅니다.
자, 11대 11로 싸워도 어려워했던 아산이었는데 10대 11이 돼버리니까 아예 힘을 못 내네요.
그러네요.
네, 온사이드 맞고요.
여름.
아, 여름이 찍어 차주는 크로스 빠져나오면서 헤딩. 와, 완벽한 헤딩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순간적으로 수비가 다 놓쳤습니다.
그러니까 뒤에 있다가 빠져나오면서 헤딩했기 때문에 놓칠 수밖에 없죠.
그렇죠. 예.
네, 움직임 자체가 너무 좋았어요.
프리킥 밀어줬어요.
만드는데요. 아, 눈치를 챘어요.
넘어졌는데 찍었습니다.
아, PK 찍었습니다.
PK를 찍네요.
네. 아, 여름인데. 아, 차인 것 같아요.
아, 예, 걸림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뒤에서 접촉이 여기 이 장면 볼까요?
아산이 이 경기를 실질적으로 뒤집기 어렵다 하더라도 득점을 하면서 분위기를 조금은 반전을 하고 돌아갈 필요가 있거든요.
그렇죠. 네.
고무열. 고무열!
아!
이진영 이걸 막습니다.
오늘 광주 홈 개막전에서 다 보여줍니다.
이거 PK를 허용했는데 막는 것까지 하면 오히려 기세가 더 올라가죠.
네. 어!
오세훈!
어! 오세요!
자, 여기서 만약에 오세훈이 득점을 했으면 이진영 골키퍼 더 화나거든요.
네. 더 화나죠.
근데 이진영 일단은 선방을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어!
빠졌어요. 조주영 빗나갑니다.
아, 벗어납니다.
꺾어주면서 이렇게 전진을 해나갈 때 경기는 마무리가 됩니다. 화려한 축포와 함께 개막전 4대0 완벽한 승리를 가져가는 광주입니다.
네.